아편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탁 앉아가서 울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서 나는 몸도 팔고요, 물건도 훔치고요, 폐인입니다. 우리 맏아들이 유치원에 다닐 때 제가 그때는 서대문에서 육부 예배를 인도했습니다. 육부 예배를 인도하니까 그냥 강단에 올라서 설교하고 내려와서 차 한잔 마시고 말이 쉬고 그렇지 육부를 설교를 하면 나중에 아예 그냥 녹초가 돼요. 그런데 그 예배 중간에 우리 맏아들이 유치, 유치원에 있는 애가 유치원 보모를 데리고 왔어요. 아버지, 아버지, 우리 보모 선생님인데 내가 전도했어. 한 만나봐. 그러더라고요. 그래 내가 야, 시간이 없는데. 그런데 내가 그 여자를 보니까 내 눈알이 그냥 그 여자 눈알에 딱 부딪히고 눈이 옮겨지잖아요. 내가 그래 딱 보고 있다. 하나님 성령께서 아편쟁이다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여름이니까 팔을 탁 잡고 소매를 걷어올리니까 딱 잡아당기는데 탁 걷어올리니까 여기 막 주사침 바늘이 새카매요. 그래서 내가 아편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탁 앉아가서 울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서 그는 이런 말을 해요. 나는 사립학교에 좋은 선생으로 월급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런데 약혼자가 있어서 그 약혼자에게 내가 그때까지 모은 모든 돈도 다 주고 몸도 다 바쳤는데 하루는 학교에 친구에게 연락해서 야, 너희 남편이 종로 예식장에서 지금 결혼식 하는데 아느냐? 약혼자. 그럴 리가 있냐? 야, 너 속았다. 와보라. 그래가 택시를 타고 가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종로 예식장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있어. 그럼 자기는 청춘도 바치고 돈도 다 바쳤는데 그때 그 억울함과 원통함이 너무 심해가지고서 막 위경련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코데인을 사서 먹었어요. 경련을 주. 그게 자꾸 자꾸 도수가 많아지니까 나중에는 아편 주사를 맞기 시작했어요. 그 다음에는 아편 주사를 도저히 다 돈이 없어서 할 수 없으니까 몸을 팔기 시작했어요. 그게 발견이 돼서 사립학교에 쫓겨났어요. 유치원 보모가 됐어요. 이제는 자기 하는 말이 이제는 나는 폐인입니다. 나는 몸도 팔고요, 물건도 훔치고요. 이젠 뭐 나는 뭐 아편을 안 맞으면 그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으니까 폐인이라고 해요. 그런데 목사님 아들이 자꾸 나에게 예수 믿으라고 해서 내가 구경 삼아 따라 나왔다 그래요. 그래서 자매님 기다리세요. 난 또 강단에 올라가야 되니까 기다리고 있으라고.
간증 어떠셨나요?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전체 동영상 주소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 주소를 확인하세요. 오늘도 대단히 감사합니다.